보자. 자, 우리의 기술적 면, 우리의 뭐라고? 기술적 면에서 새로운 발전은 are taking place, 일어나고 있어요. 새로운 기술적 면에서 새로운 발전이 일어나고 있어요. 자, atomic energy, 원자 에너지가 is being adapted, 채택되어졌어요. To industrial use는 산업적 사용에. 보다 automatic, 자동적인 machinery, 기계들이 is being introduced, 도입되어졌어요. 그래서 뭔데? 진행형을 수동 만들면 be being 피피가 돼. 진행형을 수동 만들면 어떻게 된다고? Be being 피피. 기술적 면에서 새로운 발전이 일어나고 있어요. 원자 에너지가 is being adapted, 채택되었어요. 산업적 사용에. 보다 많은 자동적인 기계들이 is being introduced, 도입되어지고 있어요. 오케이? 이해됐니? 자, 보자. 어, weary brain은 뭔데? 약한 두뇌야. 무슨 두뇌? 구십이 번. 약한 두뇌는 cannot be made, 될 수 없어요. To perform은 수행할 수가 없어요. 좋은 일을. 좋은 무엇을? 일을 수행할 수가 없어요. 무슨 두뇌? 지친 두뇌는. 어? 지친 두뇌는. 자, 그래서 이 봐봐. make는 시키다. A가 R하게 시키다. 동사 원형이야. 근데 수동이 되면 이렇게 to가 살아나. A는 R하도록 강요받다. R하도록 강요받다. R하도록 명령받다. R 하지 않을 수 없다. 동사 원형하지 않을 수 없다 이런 말이야. 자, to R 하지 않을 수 없다 이런 말이야. 그래서 약한 두뇌는 강요받을 수 없어요. 뭔데? 수행하도록 좋은 일을. 자, 종종 보다 많은 일이 뭐야? 얻어질 수 있어요. 산책에 의해서. Through the green field는 초록의 뜰을 통한 산책에 의해서 자, 뭐야? 얻어질 수 있어요. 훨씬 많은 것이. 훨씬 많은 것이. 그러면 이 than은 뭘 수식하냐? 이걸 수식해. 뭐를. 이해가 돼서 안 됐어요? Much는 비교급을 수식하면 훨씬 뜻이야. 훨씬 많은 거. 요거 뜻이 뭐라고? 훨씬. 훨씬 많은 거. 그럼 뭐보다도? 자, 얻어질 수 있는 것보다도 by the study of book은 책의 연구에 의해서 얻어질 수 있는 것보다도 훨씬 많은 것이 자, 뜰을 향한 뜰을 향한 뜰을 통한 산책에 의해서 얻어질 수 있대. 어? 그래서 보면 종종 훨씬 많은 것이 얻어진대. 뭐에 의해서? 산책에 의해서 뜰을 통한. 뭐보다도? 자, 뭐보다도? 얻어질 수 있는 것보다도. 뭐에 의해서? 책의 연구에 의해서 얻어질 수 있는 것보다도 훨씬 많은 것이 얻어질 수 있다는 거지. 밑에 덮어보니까 어떻게 되는지 알겠죠? 어. 이해가 됐어? 미스터 프랭클린은 어떤 사람이라고? 자, 간주되죠. 사람으로 커다란 지혜의 사람. 그리고 integrity는 성실성의 사람으로 생각되어져요. 그리고 was respected, 존경받았어요. by all, 모든 사람에 의해서.
Who knew him. 그를 알고 있는 모든 사람에 의해서 존경받았어요. 그를 알고 있는 모든 사람에서 존경받았네. 자, 그래서 미스터 프랭클린은 간주되어졌어요. 어떻게? 사람으로. 어떤 사람이니? 아주 지혜 있는 사람. Of great wisdom. 그리고 뭔데? Integrity, 성실성. 성실 있는 사람으로 생각되어졌어요. 그리고 was respected, 존경받았어요. And 그리고 was respected, 존경받았어요. By all who knew him. 그를 아는 모든 사람. 그를 아는 모든 사람에 의해서 존경받았어요. 비록 뭐에도 불구하고, 비록 뭐에도 불구하고 그는 가족을 부양했다. Supported the family, 가족을 뭔데? 부양했음에도 불구하고. 어떻게? By the humble trade는 겸허한 어떤 직업이야. 무슨 직업이니? Boiling soup는 비누를 끓여. Boiling soup는 뭔데? 비누를 끓인다 이 말이야. Of boiling soup, 비누를 끓여. 그리고 또 뭐하니? Making tallow candles는 수지 양초. 자, 동물 기름이야. Tallow가 동물 기름이, 동물의 뭐야? 기름이다. 이 초를 만드는 겸허한 초라한 직업에 의해서 가족을 부양했음에도 불구하고 이런 말이야. 그를 알고 있는 모든 사람에서 존경받았대. 그래서 여기 보면 of가 전치사야. 뭐 요건 동명사, 요것도 동명사. 여기 of가 전치사야. 요거 명사 명사인데 동명사 동명사야. Boiling도 동명사고 making도 동명사고 두 개가 동명사로서 이 of에 걸려. 그래서 뭔데? 자, 비누를 끓이고 그 다음 뭐야? 짐승 수지 초를 만드는 초라한 직업에 의해서 가족을 부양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를 알고 있는 모든 사람에 의해서 존경받았다. 이해가 됐니? 오케이? He tried. 그는 노력했어요. To go over는 점검하려고, bills 계산서를, with mother 어머니와 함께 계산서를 점검하려고 노력했어요. As well as는 그렇게 잘. 자, as as one can은 가능한 한 문막이야. 그러니까 가능한 한 잘 이런 뜻이야. 그거 할 수 있는 것만큼 그렇게 잘. 점검하다. Go over는 점검하다. 점검하다. 조사하려고 노력했어요. 자, 그래서 뭔데? 자, 그거 할 수 있는 것만큼 그렇게 잘. 가능한 한 잘. 어머니와 함께 계산서를 점검하려고 go over야. Go over를 타동사로 잡은 거야. 그는 노력했어요. 뭐 하면서? 요건 demanding 요구하면서, demanding 요구하면서. 뭘 요구하냐? 자, she should explain. 그녀가 설명해야 된다. 자, 그녀가 뭔데? 자, 설명하도록 요구하면서. 그러니까 should explain should가 빠진 거야. 요구하다 동사니까. 요구하다 동사는 이렇게 should를 써. 자, 어머니가 자, 요 설명하도록 요구하면서, 어머니가 설명해야 된다, 설명해야 된다라고 요구하면서 what he did not understand, 그가 이해하지 못하는 거. What he 자, did not understand는 그가 이해하지 못한 것을, 그제?
이해하지 못한 것을 뭔데? 어머니가 설명해야 된다라고 뭐야? 요구하면서 예? 자, 가능한 한 잘 어머니와 함께 계산서를 점검하려고 노력했네. 그리고 now and then은 가끔 there were things 것들도 있었어요. Which she 어머니도 don't understand either 역시 이해하지 못한 어떤 것들이 있었어요. 이해가 됐니? 어머니도 이해하지 못한 뭐가 있었다고? 어떤 것들이 있었다. 이해되죠? 구십오 번 봐봐. Englishman's house는 자, 영국인들의 집은 is his castle. 그의 영국인들의 집은 그의 성이야. 이렇게 말하네. Said the proverb는 뭔데? 음, 속담은 말해. 영국 사람의 집은 영국 사람의 성이다. 이렇게 속담은 말하네. So 그래서 well-bred는 뭐야? 가문이 좋은, 교육을 잘 받은 이런 말이야. 잘 길러진 이런 뜻이야. 예? 잘 길러진 Englishman 영국 사람. 자, 가정이 좋은, 가정교육을 잘 받은 영국 사람은 would consider 숙고할 텐데 it 그것을 그것을 뭔데? bold intrusion은 대담한 침입, on his privacy는 그 어떤 뭔데? 그 사생활에 대한 대담한 침입으로 간주할 텐데 그 상황을. it은 어떻게 보면 가주어야. if가 진주어고. 자, 아니, 가목적어, 진목적어. 이것이 어떻게 보면 가목적어, 어, 어떻게 보면 이 구절 전체가 진목적어 역할을 해. 만약에 a stranger, 낯선 사람이 were to 있을 수 없는 일이지만 가정법 미래야. 일단 몰라도 돼. 자, 뭐야, 있을 수 없는 일이지만 그를 방문해. Without an invitation, 초대, 초대장이나 a letter of introduction은 소개장 없이 그를 자, 있을 수 없는 일이지만 방문한다면 그것을 사생활에 대한 대단한, 대담한, 대담한 침입으로 간주할 텐데. 자, 그러면 will, 주어, will, shall, would, should, could, might, are, 주어, if, 주어, were to, are, should, are이야. 자, were to는 있을 수 없는 일이지만 미래 불가능. should는 의심스럽지만 미래 강한 의심. 강한 의심이야. 만약에 if를 생략하면 were 주어 to are로 고쳐. were 요거 if를 생략하면 요거 if를 생략하면 should 주어 are로 고쳐. 자, 요걸 우리는 가정법 미래라 해. 요거 뭐라 부른다고? 가정법 미래. 이거 뭐라 부른다? 가정법 뭐라고? 미래라고 부른다. 자, 그러면 an English. 자, Englishman's house는 영, 영국 사람들의 집은 is his castle, 그의 성이야. 이렇게 says 말하네. The proverb 속담은. So, 그래서 a well-bred Englishman, 행실이 좋은 영국 사람은 would consider 그것을 간주할 텐데 대담한 침입으로 에? 그의 사생활에 대한 그게 뭐냐? if 이야. if야. 자, if야야. 만약에 뭔데 낯선 사람이 요 가정법 미래에서 있을 수 없는 일이야. 있을 수 없는 일이지만 그를 방문한다면 without an invitation 초대장이나 a letter of introduction 소개장 없이 방문한다라면. 이해가 됐니? 구십육 번 맞니?
아인슈타인은 could have become, 될 수도 있었어. 가정법 과거 완료네. 자, very rich man, 매우 부유한 사람이 될 수도 있었어. 매우 짧은 시간에. 만약에 그가 had willing to, 기꺼이 돈을 벌고자 했다면, by giving lectures, 강연을 주고, 자, writing for newspaper, 신문을 위해서 글을 씀으로써 돈을 기꺼이 벌고자 했다라면 짧은 시간에 부유한 사람이 될 수도 있었을 텐데, 요건 과거 사실의 반대야. 그래서 돈 벌려는 생각이 없어서 부유한 사람이 되지는 않았어. 그래서 봐봐. 자, 주어, 주어, would, should, could, might have, pp, if 주어, had pp, if를 생략하면 had 주어 피피야. 자, 요건 과거 사실의 반대야. 우리는 이것을 가정법 과거 완료라 불러. 과거 사실의 반대야. 그러니까 실제로 될 수도 있었을 텐데 된 건 아니야. 벌려고 했다면 벌려고 안 했어. 알았지? 근데 벌려고만 했다면 될 수도 있었을 텐데. 자, 막 그러나 그는 믿었어. Wealth, 부는 단지 appeal도 호소한다. To selfishness는 이기심에만 호소한대. 그러니까 부유해지면 이기적이라는 거죠. 그리고 항상 유혹에, 유혹에, 부는 유혹에 이 소유, 부유, 부의 소유자가 부를 남용하도록. 부를 남용한다는 건 뭔데? 돈이 있으면 맨날 술만 먹고 오락실만 가고 이럴 수 있다는 거죠. 이해되죠? 자, 이렇게 그는 믿었대. 그는 믿었대. 부는 호소할 뿐이야, 이기심. 그리고 항상 유혹의 소유자가 그걸 남용하도록. 이해됐습니까? 자, 그러면 자, 갑니다. 가도 되겠습니까? 자, 그럼 보자. 구십칠 번. 자, some propose. 일부 사람은 제안해요. 이런 이야기야. 일부 사람은 제안해요. 요걸 수동 만들면 it is proposed by some. 누군가에 의해서 제안되어졌다. 그러니까 누군가가 제안해요는 누군가에 의해서 제안되어졌대. 누군가에 의해서 that 이하가 제안되었대. 그러니까 누군가가 that을 제안했다를 수동을 만들면 that이 원래 요리 가지. 원래는 어떻게 돼? That is proposed by some이 되지. 그런데 that이 너무 길어. 그래서 it이라고 놓고 진은 뒤로 간 거야. 그래서 가주어 진주어 이렇게 된 거야. 이거 되냐 안 되냐? 이해 되냐? 음, 자, 그래서 자, that 이하가 제안되어져 어, 새로운 방법이 채택돼야 된다. 채택되어야 된대. 즉시, 즉시. 그러면 여기 보면 이 주장, 명령, 제안, 요구, 동의동사. 주장, 명령, 제안, 요구, 소망, 동의동사. 소망, 동의동사의 that절에는 주어 다음에 should are를 쓰든지 아니면 동사 원형을 써야 돼. 해석은 해야 된다. 당위성 해석이야. 당위성 해석. 이해됐지? 해야 된다. 당위성 해석. 무슨 해석? 당위성 해석. 해야 된다. 야. 자, 해야 된다.
자, 그래서 it is proposed. 자, 그래서 some proposed, 일부 사람들은 that 이하를 제안하네. That 이하는 제안되진대. 새로운 방법이 채택돼야 돼, 즉시. 자, 그래서 요거 should가 생략된 거야. 동사 원형으로 돼 있는 거야. 그래서 지금 현재 이해됐지? 자, 여기 봐봐. 그는 주장한다. 그는 공부를 열심히 해야 된다고. 어? 그러면 쌤이 잘 들어봐. 그가 공부를 열심히 해야 된다고 주장한다는 should를 써. 그런데 그는 주장한다. 그가 정직하다고. 정직하다는 해야 정직했다고 주장한대. 해야 된다 해석이 안 되면 should를 안 쓰는 거야. 해야 된다 해석이 이건 되냐 안 되냐? 안 되지? 그가 자기가 정직하다고 주장하지. 그러면 해야 된다 해석이 안 되면 이렇게 should를 쓰지 않아. 맞아? 해야 된다 해석이 될 때만 should를 써. 이해되지? 그래서 위에 보면 새로운 방법이 채택돼야 된다. 해야 된다 해석이 되니까 should를 쓰는데 should를 생략하면 동사 원형이야. 그래서 채택되어져야 된다라고 제안되어졌다. 그러나 다른 사람들은 말하네. They 그들은 may be severely 심각하게 criticize 비평받을 수도 있다. 자, if it 만약에 그것이 should prove a failure 실패로 판명되어지면, 이해되죠? 실패로 뭐라고? 판명되어지면. 이해가 되세요? 안 되세요? 실패로 판명되어지면 뭔데? 심각하게 비난받을 수도 있다. 이해가 되죠? 오케이? 자, 심각하게 비난받을 수도 있다. 자, 팔 번. One day 어느 날 as he was going upstairs 그가 이 층으로 올라갈 때 이런 말이야. 이 층으로 올라갈 때 he met a 그는 만났어요. A little girl 어린 소녀. 자, coming down은 아래로 내려오는 어린 소녀를 만났네. 자, 이 층으로 올라갈 때 여기까지 종속부사절이야. 자, 올라갈 때 어린 소녀를 만났어. 아래로 내려오네. 자, he would have, would have, would have. 그러면 주어 would, should, could, might have 피피야. 자, 뭐 뭐 했을 텐데. 자, 만약에 if it had not been for, had it not been for, but for, without 명사 없었더라면. 요건 과거 사실의 반대야. 과거 사실의 반대를 우리는 뭐라 불러? 가정법 과거 완료라 불러. 에? 가저, 과거 완료라 부르고 요 자체가 공식이야. 그러니까 외워야 돼. 맞아? 이 자체가 뭐라고? 공식이라. 이 자체가 뭐라 했어? 그만 쌤이 공식이라 했지. One day 어느 날 as he was going upstairs 그가 이 층으로 올라갈 때 he met a little girl 그는 어린 소녀를 만나서 coming down 내려오느니 he would have taken her 그는 그녀를 음? a boy 소년으로 간주했을 텐데. 자, 소년으로 간주했을 텐데 if it had not been for 없었더라면, 이제 if it had not been for 없었더라면 뭐가 없었더라면?
자, 긴 곱슬곱슬 curls 머리, black hair는 검은 머리에 곱슬머리, 그의 목 주위에 긴, 자, 곱슬머리가 없었더라면 그녀를 남자로 간주했을 텐데. 그러나 실제적으로 곱슬머리가 있었으니까 간주하지 않았어. 알았지? 어? 자, 실제로는 간주하지 않았다. 어? 자, were I a boy again? 내가 다시 남자, 소년이 된다면. 그럼 여기 봐봐. 현재 사실의 반대를 뭐라 부르냐? 가정법 과거. 현재 사실의 반대를 뭐라 한다 해서 쌤이 금방 가정법 과거. 현재 사실의 반대야. 자, 현재 사실의 반대인데 if 주어 were 과거형 주어 would, should, could, might are야. 자, 그래서 if 주어 were 과거형 주어 would, should, could, might are. 자, 여기에서 if를 생략하면 의문문처럼 만들면 돼. 그러면 의문문처럼 만들면 were 주어. 아니면 did 주어 동사 원형이지. 또 과거형은. 어? 그러니까 if 생략은 뭐라고? 의문문처럼 만들면 된다. if 생략은 어떻게 만든다고? 의문문처럼 만들면 된다. 되죠? 자, 그래서 요건 if가 생략된 거야. 그래서 if I were 원래는 이런 거야. A boy, 만약에 내가 다시 소년이 된다면. 자, I would school. 이제 school은 공부시키다 이런 말, 훈련시키다. 나는 내 자신을 훈련 공부시켜. 습관을 가지도록. of attention 집중의 습관을 가지도록 공부시킬 텐데. I remember that 나는 기억에 전문가. 잠깐만. 어, 전문가. 전문가다. 전문가. 아이스링크의 전문가는, 아이스링크의 뭐라고? 전문가는, 나는 기억에 아이스링크의 전문가는 결코 시도하지 않아. To skate는 스케이트를 양방향으로 타려고. 이 말은 항상 한쪽 방향으로만 탄다 이 말이야. 이해되지? 어? 한쪽 방향으로만 타. 양방향으로 타려고 시도하지 않는다라는 걸 나는 기억한다. 만약에 내가 다시 소년으로 태어나면 나는 내 자신을 훈련시켜 습관을 가지도록 집중. 나는 기억에 얼음의 빙상의 전문가는 결코 시도하지 않아 스케이트를 타려고 양방향으로 한 방향으로 탄다. 이해되죠? 한 방향으로 탄다. 오케이? 그 다음 보면 어우 if 주어 다음에 as if. as if는 마치 뭐뭐처럼. as if는 뭐라고? 마치 뭐뭐처럼. 자, 그 다음에 여기 과거형이나 were가 나면 이 주어하고 시제가 같다 뜻이야.
물론 현재 사실에 반대고. 물론 무슨 사실에 반대? 현재 사실에 반대고 가정법 과거니까 주어하고 시제가 같아. 여기가 had 피피가 나오면 주어보다도 시제가 빨라. 그러면 뭔데? 자, 과거 사실에 반대가 되겠지. 이해가 됐어, 안 됐어요? 이해됐냐? 어. 자, 자, 그래서 뭐야? 자, 이, 여기 봐봐. 시제가 같으면 이렇게 과거형이 오고 시제가 이쪽이 앞서면 had 피피가 온다. 이해되죠? 시제가 앞서면이. 그래서 여기 보면 그는 말한다. 마치 그가 지금 모든 걸 아는 것처럼. 과거형을 쓰면 시제가 같아. 여기 해석이 지금이야. 지금 모든 걸 아는 것처럼 말한다. 요것은 과거 완료를 썼으면 현재보다 빨라. 이건 과거야. 과거의 모든 걸 알았던 것처럼 그는 지금 말한다. 이해되죠? 이것은 과거의 모든 것을 알았던 것처럼 지금 말하는 거고, 이때는 왜 시제가 이쪽이 앞서니까. 지금은 시제가 같으니까 현재야, 현재. 그러니까 지금 모든 걸 아는 것처럼 지금 말한다. 이해가 됐어, 안 됐어? 이해가 됐니? 어?
네.
자, 자 그러면 the sea, 바다는 있잖아. In the sailor's는 선원의 집이야. 선원의 뭐라고? 집. When the ship. 자, 배가 울렁거릴 때는 뭐냐? rolls 할 때, 배가 흔들릴 때, rolls 구를 때. He is, 그는 뭔데? rocked는 흔들거려. In his berth는 그의 침대에서. 배 침대가 berth야. 배 침대가 뭐라고? berth. 마치 그가 자, 요람에 있는 것처럼. 이해됐니? 요람. 아기들 요람에 있는 것처럼 배 침대에서 흔들거린대. The waves, 파도는 are his pillows, 그의 베개야, 베개. 그리고 the 플러스 비교급, the 플러스 비교급은 뭐만 하면 할수록 더욱 뭐뭐하다야. 그리고 그 바다가 거칠면 거칠수록, 그 파도가 거칠면 거칠수록, 자, 선원은 그만큼 더 행복해져. 선원은 그만큼 더 행복해진다. The 플러스 비교급, the 플러스 비교급 하면 할수록 더 뭐뭐하다. 보다 주의 깊게 여러분이 쓰면 쓸수록 보다 적은 실수를 여러분은 만든다. 그래서 적은 실수를 만들어. 다시 해석하면 바다는 선원의 집이야. 그리고 배가 구를 때 그는 뭔데? 흔들거려. 그의 침대에서 마치 그가 요람에 있는 것처럼. The waves, 파도는 are his pillows, 그의 베개이고 그리고 파도가 거칠면 거칠수록 happier he is, 그는 그만큼 행복해져. 이해됐니? 그만큼 뭐라고? 행복해져.